피부 노화의 시작, 바로 건조함에서 멈춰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피부의 시간을 되돌릴 순간. 줄리스립이 찾은 단 하나의 해답, 울트라 히알루로닉 모이스처라이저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르는 순간 피부 속에서 수분이 톡 터지는 듯한 촉촉함으로 건성 피부 타입을 위해 탄생한 피부 속 깊이 수분을 꽉 채워주는 진짜 수분 폭탄 세럼입니다. 줄리스 울트라 히알루로닉 모이스처라이저는 히알루론산이 피부 속 수분 저장고를 채워 하루 종일 촉촉하고 탱탱한 피부를 유지시켜주며 주요 성분인 히알루론산은 자기 무게의 최대 천 배에 달하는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 속 깊숙이 머무르게 하고 천연식물 추출물이 피부를 진정시켜 건강하고 생기 있는 피부로 되돌려줍니다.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부드럽고 편안하게 흡수되는 제형으로 바르는 순간 끈적임 없이 매끄럽게 스며들며 피부 속부터 탱글한 수분 탄력이 차오르게 도와줍니다. 매일 아침 저녁 토너 이후에 가볍게 한 번, 건조했던 피부에 즉각적인 수분과 탄력을 불어넣어줍니다. 가벼운 제형이지만 놀라울 만큼 강력한 보습력, 하루 종일 생기 있고 촉촉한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당신의 피부에 젊음과 생기를 다시 채워보세요. 피부의 갈증을 채우는 단 하나의 세럼, 줄리스 울트라 히알루로닉 모이스처라이저.